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시간이 많이 돼가지고 저는 안 할 줄 알았어요. 저 할 말은 많은데 먼저 이 자리에 서게 한 우리 조민선 센터장님께 감사드리고 우리 제 파트너 어르신들, 너무 친정엄마 같은 어르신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 일을 정말 안 하려고 했어요. 너무 사연이 많아요. 제가 정말 시집을 가가지고 정말 부잣집으로 시집을 갔어요. 시집을 갔는데 어느 식당을 하냐면 강아지를 잡아서 파는 보신탕집으로 시집을 갔어요. 그래서 이 강아지를 먹지도 못하는 사람이 세 마리씩 썰어주면 그걸 뜯어가지고 파는 집이. 근데 우리 시어머니께서 1년 만에 우리 언니 돈 1억 7천에다가 많은 빚을 지고 도망가셨어요. 그 모든 빚이 장남이기 때문에 저한테 다 왔어요. 정말 살 수 없을 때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다녀요. 어린아이 6개월짜리를 끌어안고 철야를 가서 하나님을 부르짖었어요. 하나님, 내가 청년 시절에 봉사실장으로 일을 하고 한 달에 보름 철야를 하면서 하나님만 찾았는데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줍니까? 하나님 나 살아계셔요? 그러면서 원망을 할 때 말씀 주시는 게 있어요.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하며 시험을 줬고 내가 너를 사랑하며 마침내 복을 주리라. 욥을 봐라. 욥은 의인이지만 하나님이 그를 치셨고 그에게 그가 하나님 앞에 감사로만 드렸을 때 그보다 더 많은 10배의 축복을 주었다. 그때 눈물이 쏟으면서 머리가 삐쩍 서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사랑해? 사랑해서 이 연단을 주셨다면 고난 없이 연단 없이 성공이 없다는 거 알잖아요. 그러면 나 하나님 버틸게요. 그런데 도저히 우리 어머님은 용서가 안 되는 거야. 도망가서 사신 어머니가. 근데 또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내 부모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천부께서 내 죄를 용서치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날마다 보는 것이 죄요, 듣는 것이 죄고, 손으로 만지는 것이 죄고, 걸음걸이가 죄인데 내 죄가 더 많은데 하나님 내 죄를 용서치 않으면 난 어떡해. 그래서 근데 내 심령 가운데 있는 씨앗을, 미움의 씨앗을 버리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건 어느 때입니까? 한참 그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그 말씀만 붙이고 살았어요. 신명기 8장 말씀. 내가 너를 사랑하며 시험을 줬고 내가 너를 사랑하며 마침내 복을 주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봐라. 사랑하기 때문에 일주일만 갈 그 가나안 땅을 40년 동안을 가나안에서 있게 했다는 거예요. 혼자 바로 복을 주시면 내가 잘나서 교만해서 한 것 같이 겸손하고 낮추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는 언제 복을 주시냐고 날마다 그 말씀 붙이고 있는데 우리 신우 남편께서 나한테 네트워크라는 걸 하라 그래요. 어린 아이 애들을 두고 우리 신랑은 저를 요조숙녀처럼 집에서 살림만 하는 사람으로 6시 땡 하면 시계불알처럼 와서 밥을 먹고 누워서 자자 먹자 그런 사람이에요. 부산 사나이기 때문에. 그런 와중에 제가 네트워크를 만났잖아요. 이건 떼부자가 될 것 같아요. 왜요? 저는 딱 두 사람만 recruiting을 했어요. 지금의 현재 조민선 센터장님, 한쪽은 우리 권사님. 그래서 한쪽에 지금 나성숙 사장님 계시지만 조카분이에요. 그래서 한동원 사장님. 그래서 제가 에메랄드가 금방 갔어요. 순간적으로. 그래서 야, 네트워크가 이런 마력이구나. 처음 왔고 하나님이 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나에게 복을 그 약속하신 복인 줄 알았어요. 웬걸? <laughs> 제가 에메랄드 올라가면서 세상에 우리 조민선 센터장님 열정이 넘치잖아요. 새벽 5시면 9시에 문 여는데 5시면 가서 서 있는 거예요. 가서 문 열으면 앞자리 차지하려고. 그런 열정이 넘치는데 저는 애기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11시나 점심때 되면 나타나요. 그리고 일찍 들어가요. 그래서 별명을 김 회장이라고 져주더라고요. 그래서 김 회장이에요. 한 날 저를 불러요. 자기 집으로. 일할 거냐 말 거냐. 진짜 주먹으로 벽을 쳤어요. 왜? 너무 답답하니까 수평서가 아니니까. 그 대신 우리 조민선 센터장은 맨날 recruiting 해가지고 맨날 한대요. 스폰서님 오십시오. 그럼 저는 갖다 팍팍 긁어대요. 같이 긁어대다 보니까 둘이 집도 쫄딱 망하고 49만 5천 원. 한 사람 데리고 오면 49만 5천 원 긁어야 되는데 카드가 없다 그러면 제가 대신 긁어줬어요. 빚이 산더미처럼 많아서 정말로 집을 팔았는데 내 이름으로 해서 집을 팔았는데 갈 데가 없어요. 우리 신랑이 죽인다고 칼 가지고 나타났어요. 그래가지고 500만 원 빌려와서 이사 딴 데 전세 월세를 얻어놨다고 그때 이사 가는데 제가 너무 나를 죽인다 그러고 날마다 우리 신랑이 그래서 조민선 센터장 집에 가서 일주일 동안 숨어 산 적도 있어요. 근데 제가 네트워크를 하겠습니까? 절대 못하죠. 그래서 부동산을 뛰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아, 내가 대출하는 사람들 시행 업무에 그 자금주들을 연결하면 스스로 막 1%씩 준대요. 그러면 1,000억짜리 그걸 연결하면 얼마겠어요? 그래서 돈을 이 네트워크 대출을 하기 전에는 사실 비상장 주식 아시죠? 그거 상장하면 대박이잖아요. 거기서 한 7억 정도를 저희 언니 거, 사촌 오빠 거, 제 돈 한 7천만 원 다 끌어다 한 7억 정도로 끌어들여 가지고 했는데 쫄딱 망했어요. 왜? 상장되기 전에 대표는 살아있는데 이 중계기예요. 핸드폰 지금 스마트폰 나오는 그 중계기를 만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정부로부터 지원을 70억의 지원을 받아서 한 사람이 32억의 라이센스까지 영국에서 다 사온 사람이에요. 근데 자기가 잘났다고 회사 돈을 가지고 도망갔어요. 그러니까 상자가 안 돼. 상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줬잖아요. 정말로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만 주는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내 일가 친척들을 못 살게 해서 네트워크 한다고 그 통신 다단계 한다고 주변 사람들 쑥대밭 만들어놨죠. 비상장 한다고 쑥대밭 만들어놨죠. 그래서 이제는 아, 대출 업무를 하며 야 이거 괜찮다. 저한테 막 1조짜리도 오고 몇천억짜리도 이것 좀 자금주한테 소개시켜달래요. 그럼 또 소개시켜주는 여가 돈을 엄청 많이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랑이 그래도 착해서 월급 받아오는 돈을 커피 사고 밥 사고 하는 데를 다 쓴 거예요. 돈이 모아지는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 조 대표님이 저한테 이 애터미를 하자는 거예요. 보니까 다단계잖아요. 우리 조 대표님께서는 제가 다단계를 하는 곳마다 이걸 줬어요. 자, 유진의 그 뭐도 해도 뭐도 해도. <laughs> 근데 하는 곳마다 마지막에는 화진 화장품이야. 그래서 제가 갔어요. 3일만 출근해달래. 3일만 갔어. <laughs> 다 할머니들이 가발을 하나씩 다 쓰고 있는 거야. 제가 하겠어요? 저 조 대표를 불러냈어요. 나 여기 청년회 실장하라고 불렀냐고 제가 그랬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다 빨간 물들인 가발을 할머니들이 다 쓰고 있는데 또 율동을 하고 춤을 추는데 어머, 노인정에 <laughs> 노인 경로잔치 온 기분인 거예요. 그러고 나서 애터미를 한다고 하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소개시켜준 분이라 윤일수라는 지금 그분이랑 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는 그분이랑 내가 사업 파트너로 내가 법인을 내서 송파에서 같이 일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그 사람이 있으면 안 와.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안 왔어요. 그리고 네트워크 때문에 안 왔어. 근데 그분도 안 오고 해서 내가 계속 오래요. 그러면 저는 점심 때만 왔다가 가고 왔다 갔다 하고 반팽이도 아니고 그냥 한 달에 한 몇 번 왔다 갔다만 했어요. 되나 안 되나 구경만 하고. 근데 이게 점점 점점 늘어나면서 해서 아 그러면 한번 교육을 한번 들어보자. 예. 그러고 나서 이렇게 봤더니 이거는 내가 기존에 알던 네트워크가 아닌 거예요. 이런 경우도 있나? 우리가 네트워크 하면은 기본 유지를 하잖아요. 진입비도 있고. 제가 막 한번 했을 때 49만 5천 원 진입비에다가 한 사람당 6만 6천 원씩 하는 유지비를 냈어요. 그럼 20명 유지하려면 얼마예요? 30명 유지하려면 얼마예요? 날마다 그 카드를 긁어댔어요. 살리려고 그 사람. 그러다 보니까 쫄딱 망했기 때문에 야, 네트워크는 안 돼. 정말 안 돼. 근데 이거는 보니까 되는 거예요. 아니 그 싼 거 정말 비비크림, 선크림 같은 거 싸잖아요. 저는 그 화장품을 진짜 많이 쓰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조 대표가 이렇게 오래요. 와가지고 선크림이랑 뭘 하나씩 줘요. 아유, 그래서 이거 진짜 싼 물건이니까 쓰래. 저는 길거리에서 5,000원 이상짜리 쓴 적이 없어요. 그래도 저는 피부는 좋다고 소리는 들었어요. 예, 저 길거리에서 파는 거 있잖아요. 저 진짜 돈이 없어서 비싼 화장품 쓴 적이 없어요. 근데 이게 딱 맞는 거예요. 싸니까. 그러다니까 언니한테 얘기를 했어요. 언니, 우리 언니를 쫄딱 망하게 한 사람 장본인이 정경이요. 한 10억 정도를 망하게 했어요. 그래서 언니가 지금 어떻게 했냐면 발가락 수술했죠. 무릎 수술, 관절 수술 2다리 했죠. 허리 수술 3번 했죠. 그 다음에 이도 막 지금 한 2천만 원 들여서 또 다시 했죠. 요즘엔 이게 돌아가려고 우리 허은선 파트너 사장님처럼 돌아가려고 해가지고 이제 병원을 다녀. 가슴이 묘져요. 하나님, 내가 제일 사랑하고 엄마 같은 언니를 너무너무 힘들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냐고 기도할 때마다 눈물이 쏟아져요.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갈 때는 빈손 들고 가지만 살아있는 한 웃으면서 웃으면서 언니 손잡고 같이 여행 다니면서 살아있는데 우리 언니를 365일 그 등촌동의 제일은행 앞에서 그 포장마차를 하게 만들었어요. 제가 정말 우리 형부 같은 사람은 없거든요. 우리 형부 같은 사람 한 달에 600을 벌고 500을 벌고 기술자니까 돈을 벌어다가 언니를 다 줘요. 그러면 그 돈을 내가 다 말하게 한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슴이 미어지는 걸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언니한테, 언니가 지금은 이 애터미를 그 선전을 굉장히 많이 하고 해요. 출근을 안 하지만 곧 이제 출근 팀장을 가서 이제 조만간 와서 이제 앉았을 거예요. 언니 친구들한테 전해서 언니 친구들을 거의 다 등록을 시켰어요. 등록하고 거기 와서 오랜 세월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물건을 팔아줘요. 제가 물건을 팔아서 여기 자리에 온 게 아니고 언니 때문에 제가 밀려서 온 거예요. 그리고 정말로 제가 있을 자리가 아니지만 정말 우리 조민선 센터장님의 은혜와 우리 언니 덕분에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생각했던 거 정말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내가 그래요. 하나님, 이게 기었나요? 이걸 통해서 내가 선한 부자가 돼서 네가 받은 은혜를 네가 못한 그 너무너무 힘들게 했던 사람들한테 내가 갚아야겠다는 거, 그 생각을 주셔서 내가 최대한 빨리 올 한해 내가 스타를 가고 우리 대표님 노예 가게 만들고 내가 요번에 최단에서 노예까지 빨리빨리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너무 힘들게 했던 사람들한테 정말로 빚을 다 갚는 거는 뭐예요? 애터미에 같이 동참해서 죽을 때 우리 빈손 들고 가잖아요. 근데 같이 우리 어르신들이랑 제가 그래요. 천국 갈 때까지 내가 임페리얼 갈 때까지 절대 아프지도 마시고 돌아가시지 말라고. <laughs> 평균 연령이 80세예요. <laughs> 우리 어르신들.
근데 앞으로 10년 안에는 제가 임페리얼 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같이 여행 다니고 그러면서 선한 봉사하면서 그러다가 천국 가면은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박한길 회장님이 양로원도 짓고, 그죠? 한다 그러면 거기 양로원에서 뭐 임페리얼 양로원 있고 따로따로 다 있다며요. 근데 제가 판매사 임페리얼 있으면 안 되잖아요. 다 임페리얼 거기 <laughs> 양로원에 있다가 천국 가야 되니까. 제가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최선을 할 수 있는 게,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첫째는 성경의 제목이 사랑이야. 그죠? 한 글, 두 글자로 나누면 사랑이에요. 사랑이라는 건 또 섬김이에요. 그죠? 그래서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섬기는 사람이 되자. 그래서 내가 베풀면서 정말 우리 조민선 센터장님처럼 이름 석자를 이미 남겼잖아요. 그쵸? 그러면 저는 김성순이라는 이름 석자를 남기는 사람이 되자. 그래서 천국 갔을 때 어느 선한 정말 진실하신 목사님이 천국을 가고 총알 택시 기사가 천국을 갔어요. 근데 하나님이 꼭 총알 택시 기사한테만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진실하신 목사님이 왜 나는 정말 목숨을 바쳐서 주의 종을 일을 했는데 나한테는 칭찬 안 하고 왜 저 총알 택시한테만 칭찬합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저 총알 택시에 탄 손님들은 <laughs> 죽을까봐 죽을 힘을 다해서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살려달라고. <laughs> 뭔 얘기인지 아세요? 네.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총알 택시가 하도 총알처럼 달리니까 하나님 나 살려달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는 거야. 근데 진실하신 목사님께서는 거룩거룩하게 진실하게 하다 보니까 성도들이 다 주무시고 계셨대. 기도를 안 했대. 기도를 안 했대. 그래서 그것도 은혜가 되더라고요. 맞다. 부르짖어야 된다. 우리 여기서 센터에서는 부르짖는 게 뭐예요? 우리가 서로 합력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정을 쏟아붓는 게 부르짖는 것 같아요. 아무튼 천국 가는 그날까지, 저 임페리얼 가는 그날까지 우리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합시다. 감사드립니다.